인생은 고진감래라 했던가? 학자금 대출에 취업은 안 되고 월세는 밀리고 알바를 하자니 공부가 안 되고 공부를 하자니 돈을 빌려야 하는데 나에게 그런 부탁을 들어줄 사람이 없다. 다리 위에 난간을 잡고 바람을 맞자니 인생의 달콤한 나를 보지 못한 게 서럽다. 그래도 이대로 다시 돌아가긴 그곳은 너무 힘들다. 그래, 이보다 나은 결정은 없다. 가자. 그 뒤로 초코에몽 귀신에 시달리기 시작했다. 사물함에서도 학교에서도 초코에몽 귀신은 언제 어디서나 날 놀래키고 따라다녔다. 이대로 가다간 정말로 정말로 견딜만하다. 아니, 오히려 귀여운 구석이 많은 애다. 날 맨날 따라다니며 심심하지 않게 해준다.
초코에몽,
게임도 하고
초코에몽.
고양이 카페도 가고 조개구이도 먹고. 짠! 어느샌가 초코에몽 귀신과 나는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고 나는 점점 밝은 아이가 되었다. 그리고 초코에몽 귀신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. 아니, 처음부터 없었을지도 모른다. 하지만 그 시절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지도 모른다. 나만 힘들단 것은 나만의 생각이었고 아직도 가끔 힘들 때가 있다. 그래도 하루에 단 10초만이라도 그때와 같은 달콤한 시간이 있다면 무엇이든 견딜 수 있다. 마치 초코에몽처럼.
또 차였어. 벌써 몇 번째야. 100일을 못 넘기네.